안녕하세요. 한국 Adobe 최민희입니다. 이번에는 어도비 어크로벳 사인의 대량 전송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량 전송은 동일한 계약 문서를 많은 수의 수신자에게 동시에 전송하는 기능입니다. 수신자 정보가 담겨있는 CSV 파일을 업로드해서 수신자를 등록할 수 있으며 모든 수신자는 해당 문서의 고유한 복사본을 받게 됩니다. 같은 계약 문서를 여러 번 전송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하고 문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각 수신자별로 전송된 계약 문서는 독립적인 프로세스로 서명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프로세스는 실시간으로 반영되어 비즈니스 민첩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며 당연히 안전하게 보호받고 법적으로 유효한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대량 전송에 필요한 준비물을 말씀드리고 대량 전송 활용하는 방법, 대량 전송 관리하기, 그리고 대량 전송 수신자가 진행하는 절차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량 전송을 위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신자 정보를 담고 있는 CSV 파일 혹은 직접 입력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서명을 받기 위한 계약 문서 템플릿 파일만 있으면 대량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통해 실제 동작 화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도비 애크로뱃 사인 대시보드에 접속하고 로그인합니다. 홈 탭에 대량 전송 아이콘을 통해 대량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하시면 대량 전송을 위한 폼입니다. 받는 사람은 서명을 받은 수신자의 이메일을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참조 수신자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저는 수신자 정보를 담은 CSV 파일에서 업로드하여 프로세스를 진행하겠습니다. CSV 파일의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신자의 이메일 정보는 필수 정보이고요. 나머지는 필요에 따라 선택사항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의 이름은 원격 근무 규약이라고 넣겠습니다. 메시지를 입력해 주시고요. 서명을 위한 계약 문서는 직접 업로드할 수도 있고요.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 업로드할 수도 있고 준비되어 있는 템플릿 문서를 통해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계약 문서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수신자 확인을 위해 비밀번호나 지식 기반 인증 설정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사인이 완료된 PDF 문서를 열기 위한 비밀번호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낼 계약 문서를 미리 보기 하거나 사인이나 별도의 입력 필드를 추가하고 싶은 경우에는 아래 체크박스를 체크한 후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전송할 준비는 완료가 됩니다. 미리 보기를 체크했기 때문에 최종 전송 전 계약 문서를 한 번 더 검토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서명 필드나 정보 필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전송 필드를 누르시면 계약 문서가 수신자에게 모두 전송됩니다. 다음과 같은 완료 화면이 나오면 완료가 된 것입니다. 대량 전송으로 전송된 계약서는 각 수신자마다 프로세스가 분리되어 계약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관리 탭으로 이동하시면 분리되어 있는 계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명을 받을 수신자는 다음과 같이 이메일을 통해 계약 문서를 전달받습니다. 검토 및 서명 버튼을 통해 계약 문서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검토가 완료된 문서는 서명칸에 서명을 진행하고요. 서명이 완료되면 아래 Click and Sign 버튼을 통해 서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복사본을 바로 다운받을 수도 있고요. 메일을 통해 복사본이 새로 전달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어도비 어크로뱃 사인의 대량 전송 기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